안녕하십니까. 제가 심심해서 라면을 끓여왔습니다. 라면을 그냥 먹기는 좀 심심하니까 방송까지 찍어서 먹겠습니다. 어제 제가 방송을 찍었었죠. 그래서 제가 라면을 준비했습니다. 원래 안성탕면을 좋아하지만 신라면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신라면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네요. 이거 다 먹고 밥까지 말아먹고 싶, 말아먹는 것까지 방송 찍어서 올리고 싶지만 시간이 안 되네요. 아, 맛있다. 원래 라면죽을 해 먹으려 했는데 이미 면을 넣고 나서 그렇게 생각이 났습니다. 그리고 제가 젓가락질을 잘 못해요. 이렇게 잡습니다. 죄송합니다. 앞으로 라면 먹는 영상이 좀 있을 겁니다. 앞으로 좀 찍을게요. 라면 먹는 거.
그리고 제가 캐시워크라는 만보기를 휴대폰에 깔았습니다. 그걸 휴대폰 좀 흔들면은 걷게 돼 있어요. 그, 걸, 또 걸을 때마다 또 돈을 준다고 그럽니다. 캐시워크 한번 해보십시오. 저도 오늘 시작했지만 꽤 좋은 어플인 것 같습니다. 제 친구도, 제 친구도 하고 그래가지고 참 신기한 어플들이 많죠. 국물 좀 마실게요. 아, 맛있다. 님들, 아, 여러분들, 일단은 제가 이거 일단 먹고 일단 영상을 찍을게요. 그 다음에 또 밥, 밥까지 말아온 거 찍을게요. 지금 이제 또 안 돼가지고 나중에 봅시다. 아.